자, 오늘 할 게임은 아이어행성에서 살아남기 해볼게요. 6인용맵 솔플, 종족은 테란. 자, 멀리서요. 공략 따라갑니다. 저번 시간에 플토로 했을 때는 다크템플러 아비터를 이용해서 되게 손쉽게 클리어를 했었는데, 테란 같은 경우는 그런 유닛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플토보다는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테란은 터렛을 졌을 때 드론이 나오고요. 드론은 최대 15마리까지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쭉쭉 내려와서 이쪽에서 왼쪽으로. 유닛을 이동할 때는 선두에 일꾼을 두시는 게 좋아요. 일꾼이 이속이 제일 빠르기 때문에 선두에 일꾼을 안 두시면은 막 애들이 길막하고 막 그러기 때문에 이 멀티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좀 차이가 되게 큽니다. 막 앞에 막 골리앗이나 마린 같은 애들이 길막하면은 되게 천천히 가요, 일꾼들이. 이렇게 앞에 일꾼이 선두면은 뭐 가로막을 게 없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쪽으로 이동해 놓고 3마리 빼고 나머지 2마리는 아래쪽으로. 그 다음에 이쪽에 command 하나. 자, 초반에 주는 유닛은 골리앗 딜이 14, 고스트 딜이 12, 역마 딜이 20, 피가 200, 아머 2입니다. 골리앗과 고스트는 그냥 일반 유닛이에요. 자, 그 다음에 MB 하나 건설해 놓고 빠르게 일꾼부터 갑시다. 자원은 4,000원에 12덩어리가 있는데 사실상 이 끝나기까지 미네랄 4,000원을 다 캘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한매이라 보시면 됩니다. 일꾼도 15마리밖에 못 뽑기 때문에 굳이 멀티를 먹을 필요도 없어요. 셋, 넷. 자, 4마리까지 늘려주신 다음에 SCV 앞으로 당겨주고요. 자, 이쪽에다가 barrack을 하나 건설하겠습니다. 자, 플토도 역시나 zealot으로 입구를 막았는데 테란도 똑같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도 입구를 막을 때 건물로 입구를 막으시는 것보다는 병력으로 입구를 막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마린 3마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마린 뽑았으면 마린으로 이제 입구를 막아주시면 되고요. 마린 딱 3마리만 뽑아주시면 돼요. 뭐 입구가 딱 막혀버립니다. 자, 이렇게 입구 막아주시면 되고, 자, 이제부터는 일꾼을 15마리까지 한 방에 가시면 됩니다. 현재 일꾼은 5마리.
무선 교신기 가동.
자, 150원 쌓이면은 드론. 예, 50분에 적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적들이 1시에서 나와요. 1시에서 나오고, 아까 제가 시작했을 때 아래쪽으로 엄청 오래 이렇게 내려왔는데 적들도 똑같습니다. 적들도 그만큼 시간이 걸려서 내려오기 때문에 사실상 도착하는 시간은 47분 한 30초 정도에 들어와요. 적들은 50분에 나오지만은. 자, 못 들어오죠? 자, 현재 일꾼은 8마리,
미네랄이
9마리, 10마리, 11마리, 12마리, 13마리, 14. 자, 마지막 15마리. 자, 이렇게 미리 일꾼을 다 뽑게 되면은 일꾼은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냥 앞에 기지랑 병력만 잘 신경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카데미 하나 건설해 놓고요. 자, 두 번째 웨이브 히드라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서플, 메딕 3마리, 사업 찍어주고요.
준비됐습니다.
방업.
준비됐습니다.
자, 메딕으로 이제 입구를 튼튼하게 막아줍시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Medic 하나 더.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자, 여기 marine을 다 빼주신 다음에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medic으로 막아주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자, 아유, 이런 식으로 막아주고 빠벳, 그 다음에 01업 스팀팩 개발.
제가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barrack 추가해주고요. 빠벳 한 마리만 더.
업그레이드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불필요하신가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시스템 작동 중.
식은 죽 먹기입니다.
빠벳 하나 더, marine, 그 다음에 barrack. 현재 01업, 방일업, 그 다음에 스팀팩이랑 사거리 다 찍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연구 완료.
허barrack 올려주고 marine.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다가 벙커를 건설해 줍시다. 자, marine은 30마리까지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marine 30마리까지 다 늘려주시면 되고요. 자, 첫 번째 보스는 스크류바. 피가 1200에 shield가 100, 딜은 40, armor는 0, shield 0. 그 다음에 factory 건설해주고 marine 계속. 자, 보스를 잡았기 때문에 300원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다 starport 건설해주고요. 자, 여기 앞에 보면 역마가 하나 있는데 역마는 여기다 놓읍시다. 그 다음에 facility 올려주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서플 covert ops.
자, 서플로 인구수 계속 뚫어주면서 01업 찍어줄게요. 02업이죠. 그 다음에 시야업글 이제 고스트를 뽑아줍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고스트 늘려주시면 되고, 31분에 이제 공중이 쳐들어와요. 이 공중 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미네랄이
자, 이 정도에다가 벙커 다시 깔아주고, 왜 이래 이거.
확 불질러 버릴까요?
비벼.
업그레이드 완료.
앞쪽에 고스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도 고스트 집어넣고
업그레이드 완료.
방삼업 찍어주고요. 자, 여기는 마린, 여기도 마린.
업그레이드 완료.
자, 여기도 여기는 이제 고스트. 여기도 마린 집어넣고, 여기도 마린 집어넣고. 현재 bionic 업글은 다 찍었고요. 마린, 다음에 아래로 빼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 태워버리자.
자, 밥에서 이제 근접률이 작게요.
불태우자.
이게 딱 붙질 않네요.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자, 뮤탈이 날라왔습니다. 뮤탈 딜이 10. 바로 벙커 하나 더. 마린 집어넣고요. 자, 이쪽에 바리게이트 서플. 자, 이거 띄운 다음에 배틀 준비.
여기다가 벙커 한 개 더. 자, 빠벳,
부속 건물 완성.
컨트롤 타워, Armory,
불필요하신가요?
Medic.
작전 개시. 다 태워버리자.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알겠습니다.
입구를 좀 잘 지켜야 되는데 지금 막 울트라나 이제 보스가 저걸 때려요.
상태와 증상을
저기를. 입구를 때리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강화된 뮤탈리스크 딜이 상당히 센 뮤탈인데 좀 아파요 되게. 아마 여기 거의 다 날아갈 겁니다. 쟤를 막으려고 하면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배틀 한 마리 나왔고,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 배틀이 좀 몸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강화된 뮤탈 날라왔고, 피가 300에 딜이 16, 아머가 2입니다. 되게 세요. 근데 어쩌어찌 막았고, 보시면 이 울트라가 이거 때립니다, 얘네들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린 추가. 마린 추가. 자, 여기 리페어 터지겠네. 아유, 터졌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이게 뮤탈이 한 번 더 날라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4개, 4개.
앞에 보스 왔고요. 예, 풀트로 했을 때는 아비토로 <laughs> 되게 쉽게 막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빌빌 싸죠. 자, 필요없는 팩토리 여기서 몸빵이나 시켜줍시다. 그 다음에 여유가 좀 있으니까 facility 하나 더 줘갖고 고스트도 뽑아주고요. 예, 방업 찍어주고 배틀은 계속 늘려줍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배틀은 데미지가 60에 업글 개수가 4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아머 또 찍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원이 너무 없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마린은 한 개씩까지 뽑았기 때문에 이제는 고스트를 뽑아줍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뒤에 가서 서플. 자, 얘는 이 울트라를 좀 점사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왜 이렇게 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우씨, 개빡셉니다. <laughs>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막어, 막어, 입구를 막어.
식은 죽 먹기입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리페어, 리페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자, 좀만 버티면은 될 것 같은데 강한 애 뮤탈이 또 날라와요. 좀 있으면은.
전송 수신 중. 안녕하십니까,
고스트도 끝났고 현재 고스트 마린 전부 다 뽑았습니다. 배틀은 4마리, 얘까지 5마리 나왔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6마리. 아마 배틀도 5마리가 끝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뽑아는 볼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울트라 점사해갖고 못 들어오게끔 해줘야 됩니다. 막았지? 오케이. 막았고 이 강화된 울트라가 되게 아파요. 오케이, 다 잡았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 메딕 앞으로 당겨서 입구 막아주고요. 자, 배틀은 5대가 끝이네요. 900원 벌었고, 900원 손해봤고요. 여기 막 수리가 필요한 시점인데 안 나가겠습니다. 괜히 나갔다가 뮤탈한테 한 대 맞고 뒤질 수가 있거든요.
있습니다.
웬만하면 안 나가고 그냥 이 상태로 방어를 해줄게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clears throat> 이 맵이 되게 쉬워 보이는데 테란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이게 뮤탈 웨이브를 언제 오는지 잘 파악을 못하면은 이 뮤탈한테 바로 점사 마시면 한 대 뒤져요. 이게 한 방에 죽습니다. 피가 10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군이 공격
한번 레이스 좀 뽑아줄게요. 뽑을 만한 유닛이 없기 때문에. 팩토리 터졌네.
가고 있어요.
자, 이제 뭐 레이스나 계속 늘려주면 될 것 같고, starport 하나 더 줄까? 아니야, 근데 팩토리가 날라갔네요. 탐지기, 이건 뭐냐?
부속 건물 완성.
이거는 그냥 스캔이네요, 스캔. 개구대기네. 저 테란 레이스인데 cloaking이 없어요. 그 다음에 고스트도 cloaking이 없습니다. 근데 플토 같은 경우는 뭐 아비터는 이제 자체적으로 전부 다 cloaking을 시켜주고, 다크 템플러는 다크 템플러라는 이런 사기 같은 유닛이 존재하기 때문에 방어하기가 정말 쉬운데, 테란 같은 경우는 방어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몸빵도 없고. 레이스는 이거 너무 구데기인데, 레이스를 뽑자니 레이스가 너무 쓰레기입니다 지금. 뭐 앞에 벙커는 좀 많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굳이 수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쪽에서 머신 샵 줘갖고 탱크나 뽑아줍시다. 자, 9분 동안 버티면 게임 승리인데, 이거는 사실상 보스를 다 막았기 때문에 깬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탱크 뽑아주고, 자, 탱크의 가격은 400원. 더럽게 비싸네. 질럿, 딜이 30. 이게 일반 울트라 말고 막 강화된 히드라, 강화된 울트라 이런 애들이 되게 아픈데 현재 그 외부는 다 잡은 것 같습니다. 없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연구 완료.
자, 여기서 모드. 자, 아래쪽에서 탱크한테 두들겨 맞고 입구에서 빠베카, 마린, 고스트, 그 다음에 뭐 영마 이런 애들 배틀크루저한테 두들겨 맞고 완전 무적방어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전부 다 쓸어버리고 있고요. 현재 이 테란 편을 깨기 위해서 리트를 한 10판 정도 한 것 같아요. 뮤탈한테 계속 죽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뮤탈 또 달라갖고. 근데 일반 뮤탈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마린 이렇게 보내주면 될 것 같고, 얘네 뺍시다.
호출하신 분,
이렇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뒤에 마린 이렇게 빼갖고 그냥 마린으로 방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고스트는 좀 빼갖고 이제 입구 쪽으로, 고스트는 사거리가 기니까 뭐 이런 식으로 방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탱크랑 업글 개수가 2고 데미지가 90, 피가 250. 오다가 다 죽네요, 이제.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3분 남았고 3분 다 버티면은 게임 승리 같습니다. 확실히 이제 탱크가 아래쪽에 존나 깔리니까 애들이 녹아버리네요.
여기는 얘네 홀드 그냥 홀드 받고 메딕만 풀어주고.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 잠깐만. 야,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입구에 있는 메딕까지 다 한 방에 움직여버리네. 현재는 이거 입구를 딱히 안 막아도 될 것 같긴 합니다. 탱크가 너무 많죠. 1분 남았고, 탱크는 몇 마리 제한이냐? 현재 12마리인데. 이 맵 같은 경우는 이제 보스 웨이브, 그 다음에 강화된 유닛 웨이브를 다 맞게 되면은 이 다음부터는 그냥 이런 히드라, 저글링, 울트라, 질럿 이런 일반 유닛이 한 줄로 와요. 한 줄로 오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애들이 오다가 다 뒤집니다. 지금부터 어느 정도 이제 방어가 완전히 갖춘 상태이기 때문에 뭐 아예 못 들어오죠. 자, 이렇게 제한시간을 모두 버티면은 게임 승리입니다. GG.